랑 뮤지컬 배터로 배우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랑 지금 2년 동안 같이 어 수업을 하면서 정말 울고 웃으면서 정말 많은 시간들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 자리에 서게 되었고요. 어 아이들 정말 많이 예쁘고 그리고 정말 많이 착한 아이들이니까 더욱더 많이 지어야 해서 칭찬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더욱더 초등학교 가서도 건강하고 행복한 마음을 담아 제가 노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네, 부탁드습니다 <laughs> Today, when I send all my doubts and them on their way, every endeavor I have made ever is coming into place, it's here and now today. This is a moment. This is the time when the momentum and the moment are in line. Give me this moment, this precious chance. I'll get on my best and make a i l a s to p o v e to t e m y m a on my o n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내 욕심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터지리라 다시리라내 땅에 찼던 절실한 소원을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 아끼고 사랑한다면 내방속 깊이까지 가고 간절한 蓝天。